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은 무엇보다 저렴한 평당가가 매력적인 준공을 앞둔 신축 공장으로 넓은 부지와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라는 장점을 가진 공장 안내해드립니다. 부지 면적 육백 평의 넓은 부지는 네모 반듯해 야적, 가설건축 등으로 활용도가 높고 건물은 칠십팔 평으로 층고 팔 미터에 전력은 십 킬로와트로 준공 중입니다. 화성시 향남읍 상신리에 위치해 향남이지구와 매우 가깝고 향남제약단지, 발안, 산업단지 등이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새로 포장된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 공장으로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하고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노출되는 장점도 함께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 민가 없어 조용히 사업체 운영할 수 있고 향남이지구와 가까워 출퇴근 및 직원 채용도 수월합니다. 삼십구 번 국도와 발안아이씨와의 거리도 가까워 물류이동 편리한 공장으로 무엇보다 신축 공장임에도 저렴한 평단가로 부담없이 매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준공 후 입주 가능한 공장으로 평당가 이백이십오만 원인 십삼억 오천만 원의 신축 공장 매수할 기회로 십이월 또는 이십육 년 초 사업체 운영하시고자 하시는 사업주님들께서는 함께 방문하시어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